방송대 원격교육연구소에서 지난 11월 25일 제17차 원격평생교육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고등평생학습의 조명과 전망을 주제로 기존에 경직된 고등교육 체제가 아니라 성인학습자의 고등교육 학습권 실현을 위한 대학의 새로운 미래상이 논의됐습니다.
고등교육을 진단하고 미래를 설계해보자 라고 하는 취지에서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포괄적 고등평생학습체제 구축의 필요성을 제시한 서울대학교 한숭희 교수의 기조 발언을 시작으로 박성호 한국교육개발원 부연구위원과 노일경 방송대 책임연구원 등 국내외 교육 전문가들의 심도 깊은 발제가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종합토론에서는 방송대 교육학과 이혜주 교수를 비롯한 교육 전문가와 정책 관계자들이 포럼 주제에 대한 논평을 토대로 각 기관별 사례 공유 및 발전 과제에 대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 평생교육의 새로운 발전상을 그려보는 뜻깊은 자리가 됐길 바랍니다. 2014학년도 2학기 출석 수업 대체 시험이 지난 11월 30일 전국의 지정된 시험장에서 치러졌습니다. 답안지 작성 시 컴퓨터용 사인펜을 사용하지 않았거나 표기 누락, 이중 표기 등으로 인해 성적 산출이 불가능할 경우 불이익은 학생 본인에게 있습니다. 한편 2014학년도 2학기 출석 수업 대체 시험에 다음과 같은 사유로 응시하지 못한 학생들은 출석 수업 대체 시험 결시자 성적 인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 또는 본인 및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의 사망이나 본인 및 배우자의 출산, 각종 사고와 본인의 공무상 국외 출장, 그리고 공무원의 비상근무 등의 사유로 시험을 치르지 못한 경우 출석 수업 대체 시험 결시자 성적 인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11월 26일 방송대와 1사 1촌 자매결연을 한 충남 태안군 남면 주민들이 디지털 미디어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1사 1촌 자매결연은 하나의 기업이나 단체가 하나의 농촌 마을과 자매결연을 맺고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마을의 발전에 기여하는 농촌운동으로 방송대는 지난 2012년 5월 태안군 남면사무소에서 1사 1촌 자매결연을 맺었습니다.
이날 남면 농협 임직원과 마을 주민 60여 명은 DMC를 방문해 방송시설을 견학하고 방송대에서 제작한 다양한 콘텐츠를 접함으로써 평생 교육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이번 남면 주민들의 방문이 주민들의 평생 교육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도모하는 계기가 됐길 바랍니다.